자, 맨시티가 맨유를 잡았어요.
네.
맨유 팬들이 조금 짜증이 나 있더군요. 그럴만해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오늘 좀 아쉬웠는데 브루노 페르난데스 자체를 탓한다기보다 야, 그럼 브루노가 막히면 아무것도 안 되냐? 그 마시아 뭐 이런 거 얘기가 많습니다. 얘기가 많아.
그러니까 실질적인 워딩이 그런가요?
예, 네, 그럼요.
음,
다, <laughs> 네.
네.
그렇지.
약간 이런 거.
예.
네네네.
어쨌거나 그러면서 카라바오컵 결승이 토트넘 대 맨시티 경기로 이제 성사가 됐습니다.
네.
토트넘이 이제 브렌트포드를 잡아내면서 올라갔고 맨체스터 더비에서 맨시티가 이겼기 때문에 이게 4월 26일에 열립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좀 남았어요.
어유, 한참 한 3달하고도 한 3주 정도 더 남았네요.
그쵸. 그래서 뭐 정비를 할 시간이 있다고 봐도 되고 그 사이에 꽤 많은 일정들을 또 치러야 되기 때문에 그때 상황을 봐야 돼요.
음.
이 경기에 대한 예측은.
근데 이게 뭐 정비를 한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 안에 사실 뭐 부상자가 발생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서 누군가가 나가고 누군가가 들어올 수도 있는 것까지 고려를 좀 해야겠죠.
맞아요. 그지? 그리고 그때쯤에 기세가 올라가고 있는지 아니면 완전 또 바닥을 기고 있는지도 봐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이쯤은 거의 이제 막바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을 때이기 때문에 예.
시즌 말미죠. 예. 그래서 이 경기에 대한 프리뷰는 그때 가서 다시 하는 걸로 하고 어쨌든 경기 매치업은 성사가 됐으니까 우리가 이게 주목해볼 만한 포인트가 좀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우리가 이 손흥민 150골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가볍게 다루긴 했습니다만 무리뉴 2년 차에 이제 트로피를 따낼 수 있는 기회가 온 거 아니에요.
네.
어쨌든 무리뉴는 2년 차에 대부분의 팀들에서 최고의 성적을 거뒀습니다.
음.
그게 뭐 어떤 컵이든 간에. 근데 지금 보면 아직도 리그 사실 남아있고 리그는 이번 시즌 진짜 모르겠어. 모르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유로파리그 남아있고 그리고 FA컵은 이제 이번 주말부터 바로 들어가기 시작을 할 텐데 일단 요거 결승 진출을 성공을 했잖아요.
누가 우승할지 모르겠어요. 예. 네네.
무리뉴가 지금까지 있었던 클럽이 포르투도 있었고 그 다음에 첼시 1기, 그 다음에 인테르, 레알 마드리드, 첼시 2기, 맨유, 그리고 토트넘 이제 일곱 번째 클럽이잖아.
음. 어. 그다음 맨유. 음.
이전에 그 두 번째 시즌에 어떤 트로피를 따는지 딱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음. 이제 그 클럽으로 따지면 여섯 번째 클럽이고 그 거쳐온 과정 자체가 일곱 번째죠.
보면 아 그렇지. 맞아. 첼시가 두 번이니까.
네네.
예, 그러면 이 포르투 때가 약간 이때가 이제 미니 트래블이라고 얘기가 됐었고 그 다음에 첼시 1기 때 두 번째 시즌에 리그 우승했는데 이게 2연패 때였어요.
음. 예, 2년 연속 우승을 했고.
0405 때 그 말도 안 되는 기록으로 우승을 한 다음에 0506 또 우승을 했고 인테르 때는 뭐 더 말할 필요 없는 트래블 예, 했고 레알 마드리드가 이게 이때 우승한 게 저는 그냥 단순히 우승이 아니라 펩의 바르셀로나를 깨면서 최다 승점 그때 당시의 기록을 경신하면서 예, 우승을 한 거니까 그것도 대단했고 첼시 2기 때도 결국엔 리그랑 리그컵을 가져왔고 어마어마한 거지.
음. 이때가 사실 최고죠. 예, 트래블 최고였고. 그렇죠. 100점. 음. 그래, 이것도 솔직히 대단한 거예요. 이거 첼시 2기 때.
근데 맨유 때가 유일하게 무관입니다. 물론 이제 그때 그 얘기는 했죠.
음.
이때 2위 한 게 내 최고의 업적이다.
<laughs> 맞아.
막 이런 얘기.
지금 생각해보면 그 본인이 2년차를 내가 봤을 때 의식을 실제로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외부에서 2년차 때 무리뉴의 팀이 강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건 본인이 모를 리는 없거든요.
무리뉴가 예전에 그런 인터뷰를 한번 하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팀이 만들어지기까지는 1시간 정도의 시간이 지났을 때 비로소 이제 뭐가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얘기를 하긴 했었어요.
아, 그렇지. 맞아. 예. 그래서 나의 팀은 두 번째 시즌이 이제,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건 무리뉴뿐만이 아니라 대다수의 감독들이 두 번째 시즌에 좀 더 담금질이 되는 경우들이 있죠.
막말로, 아니 막말이 아니고 뭐 쉬운 예시를 들면 뭐 제가 좋아하는 펠레그리니 감독 같은 경우도 요새는 이제 조금 과거에 비해서 하락하긴 했지만 망했죠.
웨스트햄 두 번째 시즌 어떻게 됐죠?
예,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아, 네네네네.
저희 아버지 뭐 그냥 그렇습니다.
지금 베티스 첫 번째 시즌 어떻죠? 그냥 그런가요?
예, 아버지 모독합니까?
많이 좀 노쇠를 하셨네.
아니, 아버지 모독합니까?
친아버지요?
아니요. 제 팀의 아버지죠.
아, 예.
네, 말버지요.
말라가 네 팀이에요?
네, 제 팀이죠.
아, 그래요?
당신 팀이 아스날인 것처럼요.
아스날 내 팀 아닌데요?
거짓말하지 마!
아니야! 내 팀은 아니지.
뭐야, 뭐 요새 뭐 억제기라는 썰이 많습니다.
내가 뭐 주식 있는 것도 아닌데. 이게 지금 주말에 뉴캐슬 FA컵이 있어요.
네.
그거는 우리가 중계를 안 할 예정입니다.
네. 네.
근데 그때부터 만약에 뭔가 좀 삐걱거리기 시작하면 약간 불안하거든?
네. 근데 좋지 않나요? 그거 나름대로?
아, 그래도 좀 적당히 저기를 해야 되는데 뭐 여하간에 예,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돌아오자마자 또 그러면 그러니까. 예.
여튼 그래서 트로피를 직접적으로 장전하는, 이거 왜 그 얘기를 했냐면 본인이 알 거거든. 그래서 그냥 그런 얘기를 한 건지 아니면 맨유의 당시 상황을 돌려깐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아마도 후자의 가능성이 크죠. 맨유가 그만큼 본인이 뭔가를 하기 어려웠다.
그죠?
왜냐면 관련된 인터뷰들이 더 있었으니까. 근데 어쨌든 이때만 빼고는 다 트로피를 땄습니다.
네.
이번 시즌 토트넘이 카라바오컵, 그러니까 리그컵 결승까지 가는 데 있어서 약간의 운적인 요소도 같이 겹쳤습니다.
대진운이 사실 나쁘지 않았죠?
나쁘지 않았고 심지어는 첫 번째 레이튼 오리엔트전은 부전승이었어요.
예. 부전승이었으니까. 그래.
그리고 첼시랑 만난 거는 사실 대진운이 나빴죠.
예, 이거는 근데 그리고 이때 첼시는 지금 첼시랑은 조금 달랐죠. 이때 훨씬 좋았을 때니까.
예. 맞아요. 근데 8강의 스토크, 우리가 스토크가 익숙하다지만 어쨌든 하부리그 팀.
네.
그다음에 브렌트포드 나름의 어떤 그게 있지만 어쨌든 하부리그. 그리고 나서 이제 리그 결승까지 진출을 한 건데 대진운이 나쁘지 않았던 거, 오히려 굳이 따진다면 좋았던 쪽에 가까운 거, 플러스 원래 리그 결승이 2월 말에 열립니다.
좋았죠. 좋았죠. 그렇죠. 맞아. 항상 시즌이 끝나기 한참 전에 리그컵은 이미 끝나 있었어요.
예. 2월 뭐 24일, 25일, 늦어도 3월 완전 초 이때 하는데 이번에 또 4월이란 말이에요. 근데 뭐 이게 실제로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그건 그때 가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약간의 운적인 요소가 좀 도와준 것도 있다.
맞아요. 네.
뭐 도와줬다기보다는 그냥 대진운이 괜찮았다. 예, 근데 원래 모든 컵 대회 우승은 사실 대진운이 좀 따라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아니 저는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이건 비단 뭐 축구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운도 저는 실력의 일정 부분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네. 운이 미치는 영향을 사실 무시할 수가 없고.
아이, 진짜 그런 거 느끼지 않나요?
뭐요?
인생 살다 보면 내 맘대로 안 되는, 그러니까 내 이 사람의 어떤 능력과 이런 걸로 침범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고 생각해요, 난 항상.
음. 음.
근데 그게 뭐 무신론, 유신론 이런 걸 떠나서 난 1%의 신의 영역이 있다고 생각해.
음.
자, 이제 우리가 볼 포인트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일단은 무리뉴 대 펩의 대결입니다.
음.
이 둘은 언제나 항상 최상위권 감독들 간의 어떤 라이벌 의식도 있었었고, 무리뉴 펩, 그래.
아, 그러네. 난 이거 사실 생각도 못했네. 무리뉴 펩.
근데 이게 단순히 무리뉴 펩이 아니라 약간 다른 쪽으로 본다면 리그컵에서 서로 지금 강합니다.
음.
무리뉴는 PL, 그러니까 EPL에서 리그컵 결승에 4회 진출했는데 단 한 번도 진 적 없이 4회 모두 우승했습니다.
음.
첼시에서 두 번, 첼시에서 세 번이네.
네.
첼시에서 무려 세 번입니다.
그 맨유에서 한번 했고.
맨유에서 한 번. 그러니까 결승에 가면 우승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리그컵 맨시티가 완전 잡아먹고 있거든요.
이번에 하면 4연패니까.
4연패야. 근데 어쨌든 펩이 부임한 다음에 부임 시즌을 제외하고 새 시즌 연장 그냥 맨시티가 다 가져왔어요. 아스날 상대로 3대0으로 이겼죠.
네.
예, 이기고 그 다음에 첼시랑 승부차기 끝에 이기고 빌라 잡고 그러면서 이번에 만약에 또 우승을 하게 되면 4연패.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또 리그컵에서의 두 감독 간의 기록 대결이 있는 거지.
음. 이게 어떻게, 근데 좀 엄밀히 따지면 그래도 무리뉴 쪽이 지금은 도전자의 입장인 건 맞죠?
왜냐면 팀으로 봤을 때 그런 게 있으니까.
그 디펜딩 챔피언이기도 하고.
예.
예.
그 맨시티가 리그컵에서 리버풀 다음으로 우승컵이 많아요.
음.
근데 리그컵에서 4연패를 한 클럽이 딱 한 클럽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리버풀입니다.
음.
만약에 이번에 맨시티가 하면 그게 이제 두 번째 4연패 클럽이 되는 거지.
그렇죠. 리버풀이 이제 8회 우승을 했으니까.
그 중에 4연패를 한 번 한 적이 있었는데 맨시티도 그걸 4연패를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 펩이 컵대회 결승전에서 사실상 무패에 가까운 딱 한 번 졌어요.
네. 음.
근데 그걸 무리뉴한테 졌습니다. 코파델레이에서.
아, 무리뉴 감독이 레알 마드리드 감독이던 시절에.
네, 그때 우리가 얘기했었잖아요. 만약에 당시에 무리뉴의 레알 마드리드가 아니었으면 그 근처의 컵은 그냥 펩이 싹 쓸어갔을 거야. 근데 그거를 계속 그래도 견제한 게 무리뉴의 레알 마드리드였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레알이 조금 더 상징적이고, 이 무리뉴의 업적이 지금도 회자되는 이유죠.
그럼요. 예. 자, 그리고 이렇게 무리뉴 대 펩의 리그컵 기록의 대결을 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맨시티의 이 굉장히 강력한 무기를 하나 지니고 있죠, 무리뉴가. 바로 손흥민.
손흥민.
맨시티 킬러입니다.
음.
그리고 올 시즌 좋아요.
아, 올 시즌도 좋아, 손흥민은. 음.
이 맨시티랑 맞대결에서 9경기에서 6골 1개 도움이야. 이건 굉장한 기록이고, 최근 맞대결 2번에서 다 골을 넣었어요.
음. 아니, 최근에 이런 패배 맨시티를 상대로 이 정도 퍼포먼스를 보인 선수가 있나요?
잘 없지. 잘 없어요.
예.
저는 손흥민이 상징적으로 떠오르고 그 다음에 굳이 따지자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냥 느낌상 아, 바디가 되게 잘했던 것 같은데 그냥 그 정도야.
제이미 바디.
바디는 워낙에 빅6 상대로 이 기록이 좋으니까.
네, 강팀 상대로 약간 강팀 강이 있으니까.
예, 그치. 근데 여기에 그래도 대적할 만한 최근에 어떤 맨시티의 좋은 부분이라고 하면 후뱅 디아스와 존 스톤스. 그래서 요즘엔 디아스톤스라고 부르더군요.
맞아요, 디아스톤스.
예, 디아스톤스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맨체스터 더비에서도 엄청나게 좋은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두 선수 모두 다 스탯이 대단한데 두 선수가 동시에 선발 출장한 경기가 8경기 있대요. 8경기 7승 1무, 클린 시트 7번, 실점 딱 하나.
1실점. 와. 대단한. 그리고 저 디아스 스탯 잠깐 보고 왔는데 그냥 압살이더만.
존나 쩝니다. 아, 그리고 스톤스도 엄청 좋아.
그러니까 디아스가 오면서 이게 확실히 스톤스는 옆에서 이게 있어야 된다니까요.
같이 살아났어. 그렇지. 그리고 본인의 멘탈도 좋아지면서 같이 딱 시너지가 났는데 이 두 콤비가 맨유를 상대로 파울도 한 개도 없었대요.
아, 그래?
무실점 하는 데 있어서.
와, 개쩐다.
수비수가 그것도 대단한 거거든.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꽤 볼만한 부분이 많은 리그컵 결승인데 아까 우리가 초입부에 얘기했던 것처럼 아직 많이 남았어요. 근데 이 기간이 많이 남았다는 게 어떤 팀한테 호재와 악재로 다가갈지는 그때 열어봐야 됩니다. 당시 분위기, 1월 이적 시장의 어떤 그 선수 수급 상황, 이런 거 부상형 상황 다 봐야 돼.
그러니까 막말로 이게 스톤스 같은 경우는 부상이 꽤 잦은 편이잖아요.
그렇지. 그런 부분이 좀 있죠.
이걸 생각해 봤을 때 그러니까 그런 뭐 변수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토트넘 쪽에서도 사실 뭐 호이비르 같은 경우는 지금 과부하 얘기가 있기 때문에 뭐 체력적으로 그때 매치 핏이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변수들을 조금 따져보고 나서 이제 그때로 가서 이제 프리뷰를 좀 해봐야 뭔가 윤곽이 좀 잡힐 것 같습니다.
항상 얘기가 있으니까. 맞아. 예. 네. 그렇습니다. 자세한 프리뷰는 또 그때 가서 보도록 하고, 굉장히 볼만한 경기가 카라바오컵 결승에 성사가 됐다. 그거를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신론, 유신론 이런 걸 떠나서 난 1%의 신의 영역이 있다고 생각해.
뭐 솔직히 우리가 뭐 연애를 할 때도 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여자가 있지만, 아니 이제
네. 형철 얘기하는 거야? 네. 아, 예.
뭐라 하지 마세요. 요즘 제 여론이 안 좋습니다.
아, 네네네. 아, 그래요?
형철 좀 괴롭힌다.
<laughs>
형 없애 영상에서 한번 얘기했었는데 DM이 많이 옵니다 요새.
아, 그래요?
<laughs> 네.
야, 임명철 괴롭히지 마, 이 씹새끼야, 막 이런 거.
작작해라. <laughs> 네, 이런 거.
옛날에 주원이 형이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어요.
뭐라고요?
김근호 괴롭히지 마라. <laughs>
아, 이게 너무 똑같아지면 또 안 되는데.
예.
네.
롤하는 것도 비슷하더군요.
롤은 이제 제가 그래도 조언을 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해주고 있죠.
아니, 조금 더 지금 많이 했으니까.
아니, 주원 형이 더 많이 했죠. 많이 하기는.
집중적으로 한 거는 사실 너야. 주원이 형은 집중적으로 롤을 해본 적은 이제 막 하는 거야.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되게 엄청나게 기초적인 이론들 무조건 알고 가야 되는 그런 거에 대해, 근데 그거 조금 조금 제가 이렇게 알려줬더니 이제 예전보다 훨씬 좀, 예, 발전하고 있더라고요.
그래.
주원 형이. 뭐 같은 브론즈가 뭐 브론즈한테 뭐 뭐라고 하는 게 참 그렇긴 합니다만, 네, 동이죠.
그래. 예, 뭐 그렇습니다. 다 동이죠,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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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원 형, 네, 동, 그렇죠.
이거 약간 동 느낌이잖아. 똥.
네, 여자친구가 사준 겁니다.
비난하나요?
아니요. 여자친구가 사줬다고 해서 동색 똥색이 바뀌진 않아요.
아, 그건 맞는데 된장색이라고 해주십시오.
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 거 잘 안 통합니다, 나한테.
아, 예. 아, 이제 탈압박을 너무 잘해.
<laughs> 여자친구가 사주는 건 예쁜데 그렇다고 색깔이 바뀌는 건 아니니까.
네. 음. 네.
예.
아니, 그래서 어쨌든 연애를 함에 있어서도 그 운적인 요소가 저는 되게 많이 작용을 한다고 생각해요.
네. 그럼 당연하지.
그러니까 이 여성분이 정말 예쁘고 뭐 괜찮은 분이라서 아, 진짜 나는 걸떠도 안 보겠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게 어떻게 하다가 또 타이밍이 맞고 잘 되면 연애를 할 수 있는 경우도 <laughs> 왜 그렇게 보죠?
있나요?
있지 않겠습니까?
아, 있었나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이런 분이? 약간 이런.
어허, 예.